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쥬얼입니다.
이지입니다.
오늘은 이거 뭐더라, 테즈쿠리 라무네를 할 건데
하다 끊겼어요.
주시 비타민 같은 거고, 이게 왜 이렇게 뜯겨 있냐면요, 진짜 하다 끊겨가지고 저희가 박스까지 다 조립을 해놓은 상태고요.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가 이거 가루를 뜯으신 다음에 이, 이걸, 이거를 이만큼 파요.
도넛 모양으로.
그럼 이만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, 여기에 이렇게 물을 부으신 다음에 손으로 섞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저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말도 빨리 할 거예요. 빨리빨리 해볼게요. 끊고. 이렇게, 이렇게 됐고요. 이거를 이제 이 틀에다가 하는 건데, 어, 음, 이렇게 잡아주라. 이렇게.
알겠어. 아이고, 잠시만요.
자, 이 틀에다가
어떻게 하는 건지 나도 잘 모르겠다.
이렇게 꾹 누르면 될 거예요, 아마.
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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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볼게요. 먼저 파란색 여기다가.
그냥 어차피 근데 이게 가루 안 섞나 안 섞나 똑같아요.
아니, 이게 물이 좀 있어야 뭉쳐져.
또 맛있긴 맛있으니까. 저는 개인적으로 어 노란색 맛있는 것 같아요.
응. 노란색 무슨 맛이야?
레몬?
아, 레몬이야? 자, 이렇게 두 개 믹스.
이렇게 믹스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색깔을 섞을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냥 이렇게. 저기 이거 좀 찍어주세요. 음, 노란색 맛있네. 네. 미치겠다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.
다음에 먹으시면 돼요.
이렇게 꾹
근데 지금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.
눌러주시고, 오 진짜 어 으흠 그냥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드시면 돼요. 제가 이게 빠, 빼는 게 힘들어요. 이게 한번 빼볼게요. 네, 여러분 이게 안 빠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여러분이 잘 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빠빠 빠빠.
빠빵.